오랜만에 경기잖아요. 좀 준비하는 기간이 길었는데
경기를 졌을 때 자기 탓이라고 자책을 많이 해요, 선수들이. 그래서 그러지 말자고 운동할 때부터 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자, 재정비하고.
질 때는 항상 시원하게 져가지고 그런 경기도 할 때도 있는 거고 저희가 못한 것도 있지만 거기서도 슛발이 받은 것도 있고 지금 생각해보면 그런 날도 있는 거죠.
그래도 저희가 아직 홈에서는 패가 없잖아요.
그쵸. 홈에서 무패 가자.
사실 막 감독님, 코치님이 또 괜찮다고 해주셔서 또 저희끼리 잘 뭉쳐서 준비했고 절대 오 연패 할 팀이 아니라 생각하거든요. 저희도 그만큼 더 단단히 준비했고 오늘 꼭 이겨야 되는 경기 같아요.
이제 실밥도 풀었잖아요.
네. 이제 그만큼 더 잘해야죠, 집중하고.
이제 그만큼 더 가벼워진 거잖아요, 실밥만큼.
실밥 무겁긴 했어.
Today.
지금 이 순간부터 미팅할 때부터 집중을 두 배로 해야 되고 약속된 수비랑 리바운드 그리고 에너지, 어?
Now on from the team meeting, let's keep our defensive end and rebounds.
이걸 기본적인 걸 해야 이길 수 있어.
Those fundamentals. 네. Don't lean on everybody else, all right?
얘네들 지금 팀 중에 국내 선수 구성상 중상이야, 중상.
Everybody, okay? Good.
오펜스 리바운드 잡아서 날라 들어가고 잡아서 백
Crash offensive rebounds. Take shot with confidence.
어? 기본기야, 기본. 기본을 지켜야 얘네들 연패한 팀이 우리한테 들이댈 때 이거 지키, 이거 꼭 지키라고.
Fundamentals today, fundamentals. That's how we beat 네. Fundamentals.
Let's go!
One, two, three!
네.
하윤기.
자, 얘기 다 했어? 네. 파울이용 제대로 못해갖고 여기서 넋 놓고 있다가 one pass에 쫙 이거 뚫려서 쫙 이거 네 개야, 이거 네 개. 이런 거 안 줘도 되잖아.
네네.
무슨 말인지 알았어?
네.
이거 해야 이기는 거야, 이거 해야.
어떤 장면이 더 마음에 들고 기억에 남는지.
아, 아 일단 물 맞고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아, 느낌 왔어요? 아, 느낌 왔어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이야.
어,
아, 케이티는 이길 때마다 그 정수리에 뽀뽀하는 게 약간 문화인가요?
아, 네.
예.
정수리 뽀뽀가 쉽지 않은데.
예.
아, 감독님한테 했더니 애들이.
예.
아, 나이스. 오. 오. 알았어, 알았어. 와,
아니야, 진짜 진짜
영혼으로 막았다, 영혼으로.
간절함. 형이 너무 안 돼.
괜찮아. 결국에는 뭘로 이겼어? 기본 갖다 이긴 거야, 기본기.
Guys, it's all about the fundamentals. Even though we turn the ball over twenty points, we stay with the fundamentals.
득점이 육십 몇 점인데도 계속 들어가서 어? 수비해줘가지고 이긴 거야.
It's about defense at the end.
괜찮으니까 자기 할 역할 알고 어?
That's all, all our role.
다들 준비해.
All right? Let's get ready for the next one.
어, 수고했어. 버티자고 버텨. 어?
Yeah. Trying to get through it. One, two, three!
이겨서 너무 좋고 어쨌든 일 점을 이기든 뭐 몇 점을 이기든 이긴 거니까 이겨서 다행이다. 저희는 기본기가 충실하기 때문에 다 부진 걸로 <laughs> 가야 되겠다. 오늘요? 오늘 때리기 잘해주지 않았나. 수비도 해주고 뛰어다니면서 속공도 많이 나온 것 같고 오늘 데릭이 잘해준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쵸. 이게 팀 아닙니까? 누구 한 명이 안 좋으면 셋 중 한 명이 들어가겠죠. 저희가 수비가 장점이기 때문에 기본기에 충실하고 리바운드 열심히 하고 슛은 뭐 들어갈 때 있고 안 들어갈 때 있으니까 최대한 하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팬분들이 응원해주셔서 힘겨운 경기 이길 수 있었고 앞으로도 재밌는 경기 많이 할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It's uh, it's very difficult to shoot when you have an elbow injury. You know, I've, I've been trying to just do my best, and you know, this is the first game out of I played with basically injury free, and so I'm happy about that. You know, with the credit to my teammates too, you know, keep continuing to believe in me, and um, that's really important. You know, and, and at the end of the day, they give us energy throughout the game, and so it's a fun, entertaining game. You know, whenever the fans are here and supporting us, so we just want that to keep continuing, and the more wins we get, the more fans. So that's the main thing. So we appreciate it.
이렇게 지금 일 라운드는 계속 꾸역승으로 이기고 있는데 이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도 이 초반 스타트를 아직까지 잘 안 된다는 게 좀 선수들도 그렇고 저 개인적으로 좀 반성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장 큰 소득은 데릭 윌리엄스 선수가 살아나고 있다는 거고 그 누구도 팀에서 믿지 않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그 믿음에 보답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아직 그 공식이 깨지지 않았거든요.
그렇게 넣고 지면은 아쉽잖아요. 선수들이 잘 해준 거죠. 네, 고맙네요, 항상. 언제나 이렇게 잘 들어간다는 보장도 없고 또 경기가 안 될 수도 있고, 근데 항상 그럴 때마다 서로 서로 좀 믿고 의지하고 못하면 다 같이 못했고 잘하면 다 같이 잘했다는 마인드로 좀 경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뭐 그 전 포지션에서 뻑뻑한 느낌이 들게끔 또 공격이 안 됐었기 때문에 그래도 만회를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무엇보다 감독님께서 저를 믿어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더 한 발 뛰기 위해서 이를 악물었던 것 같고, 그래서 감독님께 일단 먼저 감사를 드리고 수비 하나 공격권을 가져오려는 그런 의지들, 승리를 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팀원들한테 너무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습니다. 어, 결국에는 저희가 잘하는 농구를 하고 상대방이 잘하는 농구를 못하게 하는 게 승리하는 또, 어, 비결이기 때문에 가스공사가 잘하는 슈팅이나 이런 부분들 좀 막고 저희가 리바운드가 너무 안 됐었어요. 리바운드에 좀 중점을 가져가자라고 해서 이제 후반전에는 좀 잘 됐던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좀 데릭 윌리엄스 선수가 테이핑을 오늘 안 했거든요. 잘 들어갈 줄 알았습니다. 제가 항상 얘기해 주거든요. <laughs> 항상 믿고 있다고. 그래서 데릭 윌리엄스 선수가 오늘 큰 역할을 해줘서 네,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원정에서 아직 승리 없기 때문에 네, 다음 경기 원정에서 꼭 승리를 하고 다시 홈으로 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홈에서만 경기하고 싶어요, 저는. <laughs> 소닉이 분들이 정말 응원을 많이 해주시고 끝나고 하이파이브 할 때도 힘을 실어서 하이파이브를 해주시는 게 느껴져요. 그때마다 힘이 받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앞으로 하이파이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